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E 삼오공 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식으로 칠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매틱 시스템이 적용된 쿠페형 모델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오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